네, 안녕하세요. 머니볼입니다. 예, 그 테슬라 주가가 지금 뭐 간밤에 이백 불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아, 단기간에 계속 급락을 하고 있고, 아, 최근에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한 이후로 계속 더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 지금쯤 이제 고민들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고, 예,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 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아, 테슬라 주가 왜 이렇게 급락을 했고, 아, 이 이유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일단 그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이제, 어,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는데요. 음, 사이버 트럭이 이제 십일월에 이제 뭐 이미 생산을 하고 있고 십일월부터 팔리죠. 예, 근데, 어, 굉장히 고가에 팔리는 거죠. 예, 가격이 비쌉니다. 예, 그 예상했던 가격보다 훨씬 비싸고 뭐 한국 돈으로 일억 삼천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 사실 많은 이제 잠재 수요자들이, 예, 포기할 <laughs> 정도로, 예, 가격이 좀 비싸게 나와서, 아, 여기에 대한 이제 매출이, 아, 좀 불확실하다, 아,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요. 근데, 예, 재밌는 거는, 아, 이 회사 씨이오가 나와서, 어, 뭐 자기가 출시하는 이 상품에 대해서, 어, <laughs> 앞으로 매출이 안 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씨이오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예, 보-, 보통의 씨이오라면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죠. 근데 <laughs> 제가 이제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은, 아, 굉장히 전략적이에요. 사실 막 랜덤하게 막 사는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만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게 막 사는 사람 같으면 이 정도 급으로 올라올 수 없죠. 예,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는, 아, 이 사람이 얘기한 그 과거에 그 말한 얘기를 들어보면은, 우리는 차를 파는 회사가 아니고 뭘 파는 회사죠? 예, 차를 만드는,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고, 그죠? 공장을 만드는 회사. 예, 공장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예, 공장을 만든다는 이야기는 이 제조 공정의 혁신을 가져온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좀 더 대량 생산으로, 어, 가격을 내릴 수 있는, 아, 그런 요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테슬라의 초기 모-, 모델들도 사실은 뭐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나왔던 이제 초기 모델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로드스터라고 있잖아요. 로드스터가 굉장히 고가였어요. 예, 일억이 넘어가는 가격이었고, 이, 이, 이 양산용으로 일반인들이 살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주가가 되게 안 좋아요. 그리고 아, 테슬라가 이때 뭐 망하니 많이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죠. 그래서, 어, 위기에 봉착한 <laughs> 이제 모델인데, 결국은, 어, 테슬라가 이제 성공한 뭐 비법 중에 하나는 결국은 공장을 잘 만든 거예요.
공장을 잘 만들어서 어, 이 제조 혁신, 공정 혁신을 이룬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양산을 하면서 이 뭐 기가 팩토리라고 하는 이제 배터리까지 다 이제 아우르는 이제 제조 혁신을 만들었다. 예. 이거로 인해서 지금 테슬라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그죠? 근데 자기가 만들면서 어, 십일월에 만들어지는 이제 판매되는 사이버 트럭이, 아, 이게 뭐 제조할 때 뭐 비용도 많이 들고, 예, 이 뭐 좀 문제가 있다, 뭐 이런저런 불만, 불평을 얘기했어요. 근데 이게 사실 씨이오가 이게 <laughs> 기업 설명회에서 할 말이나 말인가, 예, 예. 좀 의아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이게 의도가 있는 거예요. 자, 뭘 원하냐? 사이버 트럭을, 예, 제조 공정의 혁신을 통해서, 예, 제대로, 예, 가격을 내리겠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예. 지금은 못 내리는데, 예, 가격을 내리겠다. 그럼 제조공정 혁신 누가 합니까, 이거? 예, 제조공정 혁신 직원들이 해야죠. 이게 뭐, 뭐 주주가 합니까? 예, 사는 사람이 합니까? 직원들 보고 니들 열심히 해서 제조공정 혁신해라 이겁니다. 예, 안 하면 다 잘라버리겠다 이거죠. 예, 그럼 미국은 뭐 해고가 자유로우니까 그냥 이, 이 생산 라인 하나 없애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직원들에게 뭘 주느냐, 지금 텐션을 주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긴장감. 예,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이제 그 생산적인 긴장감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긴장감을 주고 있다. 예, 저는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예, 그래서 결국 사이버 트럭을 이 고가에 시작을 하지만 향후에 이제 제조공정 혁신을 통해서 어, 괜찮은 이제 모델, 물론 이제 저가형 모델도 또 만들겠죠. 이제 이 사이버 트럭이 한번 제대로 만들어지면 이 생산 라인에서 조금 파생해서 이제 저가형 모델들도 사이버 트럭도 뭐 여러 모델이 출시가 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은 이 얘기는 주주들한테 한 얘기가 아니고 직원들한테 한 얘기다. 직원들 이제 훈화 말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일론 머스크의 생각은 아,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아, 사이버 트럭에 대한 이 불안감 때문에 사실은 주가가 또 빠진 이유 중에 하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입니다. 지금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예, 가격 인하를 하고 있어요. 예, 가격 인하를 한다. 아, 이유가 뭐냐? 예, 이유 일. 이유 일. 아, 이유는 뭐 간단하죠. 포드, 예, 또 뭡니까? 지엠, 예, 등등 이제 그 기존의 내연차 회사들이, 예, 적자 경영을 <laughs> 하고 있죠. 이 전기차 부분에서 적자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전기차 적자 하고 있는데 이 포드와 지엠은 두 가지로 싸워야 돼요. 예, 시간과 싸워야 되고 가격과 싸워야 돼요. 예.
이게 적자 경영을 오랫동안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회사든 어떤 생산 라인에서 적자가 계속된다는 건 어려운 건데, 이 시간 싸움에서도 사실은 불리하죠. 아, 포드 지엠이든 뭐 다른 뭐 벤츠나 뭐 여러 가지 많지 않습니까? 예. 근데 가격으로까지 밀어붙인다? 그러면은 이거 포기하게 만드는 겁니다. 포기하게. 예. 그래서 지금은 어, 주가가 좀 안 좋더라도 어, 그 테슬라가 결국은 이제 이게 뭐 뭐죠? 뭐 삼성전자 모델이죠. 삼성전자, 마이크로소프트. 결국은 뭡니까? 예, 이거 이제 가격으로 해서 밀어버리는 거죠. 예, 그 경쟁자를 죽여버리는 거. 예, 이게 이제 뭐 <laughs> 좀 경쟁 유, 유식한 용어로 이제 predatory pricing이라고 하죠. 예, pricing. 예. 그래서 <laughs> 이런 형태로 해서 어, 포기하게 만든다. 그래서 어, 전기차의 매출 전망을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예. 전기차의 매출 전망이 부정적이다. 이거 누가 얘기합니까? 예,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가 전기차 회사인데, 자기는 전기차만 만드는 회사인데 전기차의 매출 전망 부정적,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왜? 같은 얘기입니다. 이게 결국 가격을 인하하고, 그죠? 어, 매출 부정적으로 하면 일론 머스크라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얘기를 하면, 예, 포드 지엠의 경영진들 또는 뭐 주주들 안 보겠습니까? 다 보죠. 네. 그래서 야, 일론 머스크도 부정적으로 얘기하는데 너는 뭐 믿고 포드 지엠은 이 전기차에 이렇게 많은 시간과 비용을 그 할애를 하느냐? 당연히 주주들도 이 챌린지를 할 수가 있고, 예, 경영진들도 압박을 받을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일부러 의도되게 더더욱 이제 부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역할인 거죠, 일론 머스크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어, 당장의 그 테슬라 주가는 <laughs> 별로 안 중요 없어요. 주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다. 결국은 이 사람이 원하는 거는 어, 자기가 이 화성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죠? 어, 자기의 목표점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에, 당장의 테슬라 주가보다는 어, 과거에 자기가 이제 만들어 온 이 성공 공식이 있잖아요. 그죠? 예, 성공 공식. 결국은 음, 자기가 시장을 만들어 간다. 그죠? 그리고 공장, 공정 혁신을 통해서 이 사이버 트럭을 온궤도에 만들기 위해서는 직원들에게 <laughs> 좀 더 어, 굉장한 그 업무를 줘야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이게 그 긴장되지 않고는 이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어, 직원들이 편안하게 복지만 누리다 보면 이게 되겠어요? 안 되죠. 결국은 어, 긴장감을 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경쟁자를 따돌리기 위해서 가격 인하를 하고, 그래서 기대치가 낮춰지는 거고, 기대치를 스스로도 낮추고, 그럼 뭡니까? 예.
영업이익률이 떨어지는 거죠. 예, 영업이익률이 이미 떨어지고 있는 거죠. 그죠? 예, 가격을 낮추면 영업이익률 당연히 떨어지는 거죠. 예, 다 의도한 바다. 결국은 아, 지금까지의 그 수순은 아, 일론 머스크가 의도한 바대로 어, 회사를 경영하는 경영의 일환이다. 아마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 아, 그래서 굉장히 지금 테슬라 쪽에 아, 높은 변동성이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